여러분들의 장은 구멍이 뚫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.
어머.
구멍이 뚫려 있을 수도 있습니다.
어머.
오늘의 건강 스위치 주제 공개합니다.
당신의 장이 새고 있다.
장 누수가 저렇게 뭐 질병도 일으키고 막 그래요?
네, 장누수가 일어나면 치매에도 걸릴 수 있다는 사실, 치매에도 걸릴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아시나요?
아니, 장 때문에 치매가, 장은 여기 있고 이제 치매는
그러니까 여기까지.
네, 그래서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.
이쪽인데.
이 사진은 실제로 죽은 사람의 뇌에서 발견된 박테리아인데요. 이 박테리아는 장내에서도 서식하는 박테리아로 알려져 있습니다. 우울증, 치매, 뇌질환 등은 장에서 발생한 염증 유발 물질이 혈류를 타고 몸속을 돌아다니면서 전신성 염증을 일으키는 건데요. 염증 유발 물질이 혈뇌장벽을 통과해서 뇌 면역세포를 퇴행시키고 뇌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
그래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 이 장누수에 도움이 되는 스위치의 선택 공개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어?
오, 뭐죠? 하얀색 가루.
뭐예요? 하얀 가루예요?
세 번째 스위치의 선택은 바로 신바이오틱스입니다.
어?
신바이오틱스?
신바이오틱스요? 생소한 이름인 것 같아요.
신바이오틱스는 시너지에서 따온 신을 의미하는데요. 장내 유익균인 프로바이오틱스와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합쳐진 유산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아.
유산균에 관한 오해와 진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퀴즈입니다. 유산균은 식전에 먹어야 좋다. 식전에 먹어야 좋다.
하나, 둘, 셋. 셋.
정답은 O입니다. 정답은 O입니다.
예. 야.
식후에 먹게 되면 배가 불러서 먹기 싫어요. <laughs> 그래서 식전에 약간 좀 그냥 먹기도 하는데.
근데 왜 식전에 먹어야 되는지 이유는 몰라요.
네. 네, 식후에는 위산과 담즙산이 많이 분비돼서 유산균 생존율이 식전에 비해서 매우 낮아지는데요.
그 아침에 공복에 그 유산균을 먹더라도 밤새 위에 남아있던 위산을 희석하기 위해서 물을 한 잔, 뭐 두 잔 정도 이제 드시고 나서 유산균을 드시는 게 도움이 더 훨씬 됩니다.
네.
그렇구나.
두 번째 문제예요. 유산균은 다른 약과 함께 먹어도 괜찮다. 맞으면 O, 아니면 X. 이렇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다른 거와
네.
네.
같이 먹어도 되지.
되지.
되지. 여기서 나뉘는데요? 아니, 뭐 유산균이 뭐 얼마나 나쁘게 하겠어요? 그러니까 약도 같이 이렇게 들어가면 우리가 너도 이롭게 해줄게 이러면서 보호하면서 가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아니 저는요 왜 지금 X를 들었냐면 유산까지 내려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다른 약이랑 같이 하게 되면은 고속도로가 이렇게 정체되면 빨리 갈 수가 없잖아요.
네. 알약 두 개가 뭐 얼마나 정체를 일으킨다고 그러세요?
그래도 작용을 하면 <laughs> 그래서 X.
아, 그렇다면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네.
정답은요?
정답은 X입니다. X입니다.
아, 그래요?
자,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유산균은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? 안 된다?
왜 유산균 먹으면 그 배변 활동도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서 아무래도 노폐물 배출도 좋고 그래서 네.
응, 맞아. 아침에 되게 후련해요. 뭔가.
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유산균을 잘 드시잖아요. 다 날씬해야 되잖아요, 그러면. 아닌가요?
아, 그러면 잠깐만 나 좀 바꿔볼게요. <laughs> 아, 그래, 맞아. 맞아. 난 유산균 먹는데 좀 그러나?
정답을 좀 빨리 보도록 할까요?
네,
네.
네.
궁금하시죠?
네.
정답은
네.
O입니다.
아, 아, 진짜요?
O입니다. 네.
도움이 되네.
오, 도움이 되는군요.
네.
아, 다시 바꿨다.
네,
네.
<laughs>
건강한 장은 유익균과 유해균의 비율이 85대 15로 적절한데요. 유산균을 꾸준히 섭취하면 그 장내 밸런스를 맞춰줘서 소량의 음식을 섭취하여도 영양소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공복감을 덜 느끼게 되고요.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시겠습니다.
아.
변비 외에 요 신바이오틱스가 또 좋은 점 있나요?
신바이오틱스가 그 콜레스테롤 수치에도 도움이 되는데요.
오.
오.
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32명을 대상으로 신바이오틱스를 12주간 섭취하게 했는데 그 콜레스테롤 수치를 분석한 결과 대조군 대비 12주째에서 총 콜레스테롤과 LDL 콜레스테롤의 감소가 각각 7.84%와 9.27%로 감소하기도 했습니다.
시간을 버는 정보 스위치!